한국에서 그 초등학생 같은 경우 한 달 내내 매일 오거든. 그러니까 같은 걸 하면은 지루하죠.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오는 사람들은 올 때마다 새로운 거 하려면은 힘들어서 못해요. 어른들이 매일 오라 그러면 그거 안 돼. 어떻게 직장인이 어? 동료들하고 나가서 술도 한잔 해야 되고 뭐도 있고 한데 어떻게 매일 오겠어요. 매일 뭐다. 매일 오라 그러면은 안 돼요. 매일 와야 되는 줄 아는 사람도 많아. 그런 사람들은 오래 못 가. 그러니까 일주일에 뭐 두 번 이렇게 그것도 제대로 못 와. 한 번 이렇게 와야 되거든. 그 대신에 꾸준하게 이제 앞으로 그게 자꾸 이제 생활화돼야 돼. 뭔가 운동을 해야 된다. 이게 생활화돼야 돼. 그러면은 사람들이 뭔가 해야 되니까 TAEKWONDO도 하면 돼. 근데 매일 안 오고 한 달에 두 번, 아니죠. 일주일에 두 번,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많이 오면 이러면 사실 도장 운영하기도 좋거든. 그죠? 같은 돈 내고 50명이 매일매일 오면 매일 50명씩 올 거 아니야. 근데 일주일에 세 번 오면은 25명이 올 거고. 그죠? 두 번만 오면 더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50명이 매일 50명 쓸 수 있는 도장에 50명이 매일 오면은 50명밖에 못 받지. 그죠? 근데 뭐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오는 사람 하면은 한 150명, 200명 받아도 하루에 50명밖에 안 온단 말이지. 그러니까 매일 오는 게 아니고 가끔 오는 사람들은 반복 위주의 트레이닝을 시켜야 돼. 그러면서 거기에 가미를 해야 돼. 보통 보면 한국 사람들은 문제가 누구한테 배워서 하려고 그러지 않아. 보면은 내가 보기에 성인반 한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카피해가지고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여기서 조금 따오고. 그러면 자기가 아 이거는 어디 도장에 갔더니 이렇게 해서 내가 거기서 빌려다 한다고 얘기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지네가 만들었대. <laughs> 딱 보면 아는데 다 자기네가 만들었대. 근데 그런 사람들의 문제는 뭔가 하면 준비를 자기네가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준비를 했다는 게 시작의 준비를 항상 하게 되거든, 사람이. 그러니까 6개월이나 1년은 돼. 근데 1년 하고 나면 또 1년 됐을 때에 문제들이 발생하고 2년 됐을 때에 문제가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구한테 그걸 들어서 옛날 같으면은 스승이 있잖아. 그러면 스승은 도장을 또 오래 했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아, 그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데, 요즘같이 다 자기네가 만들었다는 사람들은 그거 어디 가서 하겠어요. 그러니까 한 6개월 1년 잘 되다가 그만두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기가 아무리 뛰어다니면서 카피하고 사진 찍고 준비를 해도 그 6개월 준비해요, 6개월.
음,
그 1년 써봐. 그건 미천 다 없어져요.
음,
그러면 30년 한 사람한테 배워서 하면 되는데 그건 또 안 해. 다들 그냥 자기가 연구해서 만들어서 한대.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도장이 되는 도장이 없어요. 성인반이. 그것도 하나의 문제야.
음,
너무 다 똑똑해서 그런지 하여튼 그래.
예, 도장에서는.
예, 스승이 없어. 자기가 가서 배우는 스승이 없어요. 다들. 세미나 가면 그거 되나? 그게 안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진짜로 가르쳐 줄까? 글쎄, 뭐 세미나 하는 분들은 다 진짜로 가르쳐 준다 그러니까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는 그 힘들 것 같아. <laughs>
이 성인 시스템이 38년 동안 지금 전통으로 이어져 와 있고 하기 때문에 그 관장님이 워낙 잘 성인들에 맞는 운동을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우선 지금은 첫 번째 단계가 온 것 같고요. 저희는 목표가 100명이 아니고 한 200명, 300명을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처음에 TAEKWONDO 사범을 했을 때 아이들만 가르쳤을 때는 한 제가 30대 초반이면 못할 줄 알았어요. 이 TAEKWONDO 사범을 그만해야 될 줄 알았는데 성인들을 가르쳐 보니까 또 40대, 50대 되더라도 계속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